그거는 여유 이렇게 표현될 수 있는 그런 여러 가지 요소들입니다. 기본적으로 귀티 또는 뭐 부티 이런 식으로 표현이 되는 그런 매력의 한 종류가 있는데요. 그거는 뭔가 부유해 보인다는 의미가 있는 거잖아요. 아니면 신분이 높아 보인다 뭐 이런 의미인데 여러 가지로 그게 함의하는 뜻을 한번 생각해 보세요. 그건 바로 어떤 종류건 간에 바로 여유거든요. 근데 그 여유라는 거는 우리가 일상생활에서 먹고 살고 예, 이런 직접적으로 생계를 위한 활동 이런 거하고 조금 더 벗어나 있는 활동이나 이미지, 이게 바로 여유거든요. 근데 그걸 살짝만 표현을 해줘도 우리는 귀티가 나는 또는 품위 있는 그런 사람이 될 수 있거든요. 그러니까 일상생활에서 가장 귀티가 안 나는 행동 중에 하나가 뭐냐면은 왜 자꾸 지각해서 막 허겁지겁 막 땀 뻘뻘 흘리면서 들어오는 그런 모습 있죠. 이런 것들이 은근히 참 없어 보이거든요. 제가 아는 그 귀티 나는 사람들, 이런 사람들을 보면 그렇게 막 서둘러서 움직이고 막 시간 다투게 움직이면서 막 사과하고 다니고 이러지 않더라고요. 그게 공통점이더라고요. 그게 은근히 굉장히 그 사람이 어, 있어 보인다 이런 이미지를 무의식에 각인시켜 줍니다. 그리고 또 여유를 우리가 표현할 수 있는 방법 중에서 간접적으로 한번 생각을 해볼게요. 우리가 노동이라고 하는 거, 그리고 일상생활이라고 하는 것, 이런 것들하고 붙어 있으면 있을수록 그게 더 일상성을 상징화하기 때문에 그 여유가 없어 보이는 부분이 있거든요. 예를 들어서 옷 같은 게 좀 더 비싸 보이려면은 어떤 요소를 가져야 할까요? 네, 그거는 옷이 너무 구겨져 있으면 안 돼요. 왜냐하면 우리가 일하거나 아니면은 누워서 집에서 이렇게 뒹굴뒹굴 하거나 이럴 때는 옷이 당연히 구겨지거든요. 그런데 뭔가 그 다려줄 사람이 있고 옷을 관리해줄 사람이 있고 이런 것으로부터 몇 단계로 간접적으로 표현되는 그 매끈한 옷, 그게 사실은 이미지에서 굉장히 귀티가 나 보입니다. 그러니까 우리는 꼭 명품, 뭐 비싼 옷을 살 필요는 없어요. 그걸 어느 정도 그때그때 다려 입기만 해도 사실은 굉장히 있어 보입니다. 생각보다. 그리고 실제로 비싼 옷들은요, 웬만큼 다려서 판매를 하기도 합니다. 실제로. 그리고 실밥, 실밥 정리도 좀 자주 해주세요. 예, 실제로 비싼 옷들은요, 그 실밥 제거를 하는 손이 또 따로 들어가거든요. 그, 그래서 비싼 거예요. 근데 만약에 우리가 비싼 옷을 못 산다 그러면은 그냥 나와 있는 실밥이라도 좀 정성껏 정리를 해서 다니면은 그게 좀 더 비싼 옷처럼 보이거든요. 반드시 어, 저 사람이 비싼 옷을 입었네 이런 이미지를 줄 것까지는 없어도 무의식 중에 저 사람은 어, 왠지 모르게 귀티나 보여 이런 이미지를 줄 수가 있어요. 그리고 깔끔함, 그리고 좋은 향기, 이런 것들이 어떤 사람을 굉장히 귀티나 보이게 하는 그런 이미지에 도움이 되거든요. 뭐 이렇게 화면상으로 보는 거하고는 관계가 없을 수도 있지만 실제로 사람을 우리가 만났을 때 어, 저 사람한테서는 알게 모르게 굉장히 좋은 향기가 난다. 어, 그리고 자세히 보니까 옷도 굉장히 깔끔해. 이러면은 거기서부터 뭔가 품위나 조금 더 여유 있는 사람으로서의 이미지가 풍겨 나오는 거죠. 그렇게 우리는 반드시 꼭 돈이 있어서 비싼 걸 입어야 돼. 꼭 비싼 거를 우리가 사용해야 돼. 이래야만 다른 사람으로부터 어, 저 사람 없어 보여. 이런 그런 이미지로부터 좀 탈피할 수 있다. 이런 것도 편견이라고 생각을 해요.